예, 내비의 연금술사입니다. 뭐 만도 만도 내비에 대해서 또 설명 좀 해드릴게요. 지니 누르고요. 전원 끄고 여기를 빠져나가는 거야. 전원을 끄는 건 이제 이 버튼으로 만지는 건데, 여기서 뭐 해야 돼요, 여러분? 세팅. 여기서 밝기, 소리. 소리를 키우면 어떤 일이 발생한다? 이렇게 꽉 치우면은 소리는 크게 들려. 여기다가 유에스비로 음악을 듣는 분들이, 영화나 음악 듣는 분들이 있는데, 그럼 어떤 일이 발생한다, 여러분? 어떤 일이 발생한다? 스피커가 빨리 망가집니다. 원래 그렇게 써도 문제가 없어야 되는데 망가지게 되어 있어. 그래서 어떻게 한다? 팔로 낮춰놓는다. 그리고 출력은 단말기 카오디오로 해주세요. 이래야지 억스할 때 같이 움직입니다. 네? 오프를 해놓고 이제 라디오 주파수로 하는데 찾아 들을 때 이렇게 하는 거고, 단말기 카오디오로 해야지 억스로 해도 연동이 됩니다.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는 만도 사이트 가서 펌웨어 다운받아갖고 여기다 이제 업그레이드. 예. 근데 이거, 이 업그레이드 사는데 이 업그레이드 하려면 이걸로 한다니까, 업그레이드를. 지니 가서 맵 다운받으려면은 만도 가서 업데이트를 눌러갖고 누른 다음에 이거, 이거 봐봐. 왜 안 되냐고, 뭐 왜 이러냐, 이런 답답한 분들이 있어요. 마찬가지로 답답해도 모르서 물어보면 난 알려주는데, 답답하게 모르면서 전화로 욕하고 화내고, 응? 중고를 사간 지 일 년 됐는데 왜 안 바꿔, 새 걸로 안 바꿔주냐고 화내는 분들이 있어요. 중고 일 년 쓰면 손님 많이 쓴 거야. 응? 근데 땡깡 부려갖고 또 바꿔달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나는 가만히 안 있지만은 어떻게 해? 아휴, 그냥 뭐, 뭐 남는 게 뭐 내비가 중고니까 뭐 땡깡 부리면 내가 그냥 놔뒀더니 그냥 해줘요. 어쩔 수 없어. 아휴, 땡깡 부리겠다는데 땡깡 부리면 답이 없어요. 자, 내비를 누르면은 내비가 딱 바로 켜져요. 응? 좀 빠르게. 자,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자, 내비 누르고 경고 화면 없애버리고, 그럼 경고 화면이 안 뜰 거 아니야. 좌표는 뭐, 좌표는 필요 없고, 기본 화면, 예, 주차 라인, 주차 라인 빠꾸 할 때 주차 라인, 밝기는, 예, 밝게 하면 눈이 좀 부시면 좀 이렇게 흐리게 하면 되고, 이렇게 흐리게 하면 되고, 밝게 하면 밝게 되고, 소리 예, 팔 정도 아까 하라고 그랬죠? max로 하면 어떻게 된다? 터진다, 스피커가. 단말기 카오디오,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이러면 끝난다.
모르면 물어를 뭐 질문을 놓고 물어를 보고 화를 내지 말아야지. 자기 머리 빡대가리인데 나한테 전화해서 욕을 하고 화를 낸다던가 또는 댓글에다 막 이상하게 싸지르면 답이 없는 거예요. 모를 땐 물어보십시오. 백이든 천 번이든 내가 다 알려줄 테니까. 아시겠죠? 한가할 때 댓글 남겨주면 제가 좀 늦게 남길 때는 내가 못 봤을 땐 늦게 남길 수가 있는데 보면은 바로바로 남길 수가 있지. 모르면 물어를 봐요. 예? 모르는 건 죄가 아니야. 모르면서 화내고 무식 떠는 게 죄고, 알면서 안 가르쳐, 안 가르쳐주는 새끼는 더 나쁜 놈이고, 네? 나같이 이제 유저, 유저 말고 이제 나같이 이제 이렇게 엔지니어 입장에서 상대방이 모르는데 모르는 걸 무시하고 그런 건 그건 되게, 되게 안 좋은 습관이에요. 그건, 그건 나쁜 놈이고, 엔지니어라면 유저들한테 알려줄 의무가 있습니다. 꼭 책임은 없지만 의무는 있어. 응? 뭐, 뭐, 뭐로, 그리고 또 전에도 뭐 어떤 분들 뭐 이렇게 업그레이드 하러 왔는데 깐족거리는데, 업그레이드 뭐 유튜브나 인터넷 보고 와갖고 깐족거리면 난 안 할 거예요. 깐족거리지 마세요. 제가 부탁이니까. 네? 당신 거 내가 해주는 거야. 내 걸 당신이 해주는 게 아니라. 예? 근데 웃긴 게 그런 인간들의 공통, 공통점이 뭔지 알아요? 의사, 검사, 판사, 아니, 아니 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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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사, 응? 선생님들 앞에서 어떻게 한다? 대가리 조아린다. 그런 인간들의 공통점. 응? 막 이런 데 가서는 엔지니어, 우리나라는 웃긴 게 독일하고 미국하고 일본은 안 그러는데 우리나라는 엔지니어한테 무시하는 게 있어. 다 수리해놓으면, 수리해놓으면은 얼마입니까? 수리비 십만 원입니다. 어, 안 할게요. 이래. 안 할게요. 사실 원래대로 해주세요. 그냥. 응? 해다 다 해놨는데 안 할 거래. 응? 그리고 기술자한테 욕하고 화내고. 그래서 어, 우리나라는 이 기술자를 멸시하는 그런, 기술자를 마치 대장간, 대장장이처럼 이렇게 멸시하는 그런 게 좀 있다. 응? 기술자를 알기를 우습게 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런 사람들은 막상 검사나 형사나 또는 어, 의사 앞에서는 머리를 조아린다. 그런 사람들은 또. 그리고 이런 데 가서 깽판 친다. 짜증내고. 그럼 나는 어떡한다? 그런 개 돼지들은 거래를 안 한다. 쫓아낸다. 그냥 나가라고. 안 한다고 한다. 나는. 어, 무조건 안 한다고 한다. 상대방이 사과하면 또 받아주고. 예. 그래야지. 상대방이 모르면 알려줘야 되는 거예요. 기술자는 상대방이 모르면 알려줘야지 비아냥거려도 안 되고 알려줘야 돼요. 알려줄 의무가 있습니다. 책임은 없지만 의무는 있어요. 기술자는 알려줘야 돼. 모르면 알려줘야 돼. 알 때까지. 상대방인데 뭐 알려줘도 못 알아들으면 할 말이 없는데 대부분 알아들어. 모르면 난 써줘요. 써서 줘버려요. 영상도 찍어서 보여주고. 감사합니다. 여러분.